네, 오늘 이 새벽 시간에는 세례의 참된 의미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게 되면 세례 요한이 등장을 하고요. 세례 요한이 사람들에게 세례를 베푸는 그런 장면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세례를 받는다는 것은 신앙인에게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나의 죄악된 옛사람이 죽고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새 사람으로 거듭난다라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기 때문이죠. 다만 우리가 조금 주의해야 될 것은 세례를 내가 형식적으로 받았다라고 해서 무적이 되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당시 많은 유대인들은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다 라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었고, 그걸 통해서 나는 무조건 구원받는다, 나는 무조건 괜찮다 라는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선택받은 백성이니까 깨끗하다, 나는 천국에 갈 자격이 충분하다, 뭐 이런 생각들을 하고 있었고요. 이에 반해서 하나님의 선택을 받지 못하였던 이방인들은 너무너무나 더럽고 추악한 존재라고 생각하면서 그들을 배척하기도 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고 그리고 너는 죽어 마땅한 죄인이다 라는 이런 인식을 좀 가지고 있었고 우월주의에 빠져 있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 유대인들을 향해서 세례 요한은 강하게 책망을 합니다. 독사의 자식들이라는 이런 표현까지 사용하시면서 매우 강하게 말씀하시죠. 너희가 속으로는 아브라함의 후손이라고 생각하며 우월주의에 지금 빠져 있는데 만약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지 않으면 아브라함의 후손이든 하나님의 선택을 받았든 세례를 받았든 간에 아무런 의미가 없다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세례 요한은 이 부분에 대해서 더 강하게 지적을 해주시는데, 좋은 열매를 맺지 않는 나무마다 찍혀서 불에 던져진다라는 말씀까지 하십니다. 영원히 천국에 갈 수 없다는 뜻이죠. 나는 세례도 받았고 예수님을 믿고 열심히 교회를 다니면서 신앙생활을 했는데 나중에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딱 섰을 때 만약에 내쫓김을 당한다면, 불에 던져진다면 이것보다 더 비참한 인생이 어디 있겠습니까? 물론 우리가 이런 말씀을 보면서 어? 그러면 세례를 받고 하나님 택함 받는 것이 큰 의미가 없는가? 라고 생각하면서 오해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을 겁니다.
세례라는 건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신앙의 여정을 시작하는 관문과도 같은 것이고요. 너무너무나 중요한 예식입니다. 내가 예수님을 믿게 되고 또 교회에 등록을 했다면 당연히 세례를 받고 세례 교인이 되어야 되겠죠. 그런데 이걸 받고 그냥 땡이 아니라 이제 정말로 그 의미를 분명하게 기억하면서 또 세례의 의미를 깊이 있게 묵상하면서 우리가 내 삶 속에서 계속해서 녹아져야 한다는 게 필요한 모습입니다. 그리고 세례를 받고 그 의미를 분명하게 묵상한 사람에게서 나오게 되는 가장 첫 번째 열매는 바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떤 우월주의에 빠질 수 있는 그런 마음 상태가 전혀 아니라는 거죠. 세례라는 건 분명히 먼저 내가 죽는 겁니다. 나의 죄악된 옛사람이 죽는 그러한 과정을 담고 있습니다. 그런데 나의 옛사람이 물리적으로 으악하고 죽는 게 아니거든요. 사실은 내가 죽은 게 아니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대신 죽으신 거죠. 그래서 정확하게는 예수님이 죽으신 겁니다. 내 죄 때문에 예수님이 대신 죽으셨다라는 그 의미를 분명하게 기억할 수 있고요. 그렇게 되면 우리에게서 나올 수 있는 마음은 반드시 상한 심령이 될 수밖에는 없습니다. 너무나도 죄송스러울 수밖에 없고요. 내 마음은 철저하게 낮아진 상태로 우리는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여기에 우월주의라는 것은 절대로 들어올 공간이 없는 거죠. 내가 잘났다라는 이런 마음을 가지면서 교만하게 살고 누군가를 또 지적하고 정죄하는 그런 삶을 살아간다면 그것은 세례의 의미를 우리가 반듯하게 깨닫지 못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오히려 날마다 낮아지고 겸손해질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태에 놓여 있습니다. 그리고 세례에는 두 번째로 거듭남이 담겨 있어요. 나의 옛사람이 예수님과 함께 죽었지만 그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부활을 하신 것처럼 우리도 새 생명을 얻고 거듭나게 된다라는 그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 대목에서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감정은 진실된 감사의 마음일 거예요. 부활이라는 것은 인간의 힘으로 절대로 할 수 없는 것이고 절대 안 되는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능력으로만 그것이 가능해졌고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는 부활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게 됩니다. 원래 죽어야 했던 우리는 주님의 그 은혜로 생명을 얻게 되었고 천국을 소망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앞으로 열심히 헌신을 하고 살아간다 해도 사실 나를 내세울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애초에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었기 때문이죠. 지금 우리가 열심을 다해서 주님을 잘 섬기고 있다면, 내가 열심히 주의 일을 감당하고 있다면 그것조차도 내 열심이 아니라 주님이 나를 살려주셨기 때문에, 그 은혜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하다는 거죠. 유대인들 입장에서는 하나님의 택함을 받고 하나님의 율법을 받은 그 민족이었지만 그것조차 자기들이 잘났기 때문이 아니라 오히려 그들은 부족했거든요. 오롯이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망각하게 되는 순간부터 우월주의에 빠지게 되는 거죠. 우리가 세례를 받았다면 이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분명히 맺어 나가야 합니다. 세례를 받았다는 것, 그것으로 우리가 무적의 표식을 삼을 수는 없다는 거예요. 위험할 수 있습니다. 또한 내가 신앙생활을 열심히 잘하고 있다 해서, 나름대로 의롭게 살아가고 있다 해서 나보다 못한 사람들을 정죄하고 질타한다는 것은 아주 아주 주의해야 할 문제고 우리가 신중하게 생각해야 될 부분입니다. 물론 연약한 자들, 내 옆에 제대로 신앙생활을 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을 때 사랑의 마음으로 그들을 권면해주고 또 일으켜 세워주는 그러한 모습도 분명히 필요하겠지만, 내 의를 드러내면서 내가 잘난 것처럼 행동을 해버리게 되면 예수님의 십자가의 희생이 가려져 버릴 수 있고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그 사랑을 폄하해 버릴 수 있습니다. 당연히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라고 생각하면서 세례 요한 앞으로 당당하게 나아갔던 많은 유대인들과 바리새인들은 오히려 독사의 자식들이라는 이런 너무나 끔찍한 평가를 받고 말았습니다. 은혜를 은혜로 여기지 못하고 은혜를 당연한 것으로 생각해버리는 순간 내가 잘난 줄 알고 남을 지적하면서 살아가는 걸 즐기기 시작하는 순간부터는 표면적으로 세례를 받았을지라도 나는 여전히 악한 영에게 속고 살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오늘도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로 살아간다라는 사실을 잊지 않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늘 겸손한 마음으로 주님께 낮아지는 마음으로 그렇게 살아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누군가에게 권면할 수 있지만 그렇게 하고 싶을 때에도 정말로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 은혜를 기억하면서 해나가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오늘도 세례의 진정한 의미를 기억하면서 나를 살리신 예수님의 그 사랑과 그 십자가의 은혜를 묵상하면서 오늘도 겸손히 하나님께만 모든 영광을 올려드리는 그런 삶을 우리 모두 살아 누릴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는 원래 죽어 마땅한 죄인이었습니다. 주님의 은혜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였습니다. 그런 우리를 위해서 모든 것을 내어주신 예수님의 그 사랑을 오늘 또 묵상해 봅니다. 하나님, 우리가 세례를 받고 세례교인이 될 수 있다는 것은 이제 내가 죽지만, 이 죄인된 나의 옛사람이 죽지만 새 사람으로 거듭나서 천국을 소망할 수 있게 되었다는 그 엄청난 의미가 담겨져 있었습니다. 하나님, 그런데 이렇게 세례를 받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이 더 겸손해지고 더 낮아지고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야 되는 그러한 부분일 텐데, 하나님, 변질되지 않도록 주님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것이 어떤 나의 의가 되지 않도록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내가 열심히 수고하고 헌신했을지라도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기억하면서 하나님께만 영광 올려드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사랑을 본받아서 원수 같은 우리조차 사랑해 주시고 구원해 주신 그 십자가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우리도 그런 마음으로 그런 사랑을 품고 하나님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겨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